서울고등법원은 이 재판부 말고도 형사 육 다시 이 부가 또 형편없는 짓을 했습니다. 최은정 판사, 이예설 판사, 정재호 판사, 이 사람들이 제대로 재판했으면 이재명 피고인은 벌써 대선에 출마도 할 수 없었습니다. 형편없는 논리로 무죄를 만들어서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되는 바람에 이런 사단이 생겨서 다섯 건이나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? 최은정 판사, 이예설 판사, 정재호 판사 일 심보다 못한 형편없는 무죄 판결을 하고 대법원에서 압도적 다수로 유죄로 파기환송됐음에도 불구하고 말 한마디 없습니다. 책임지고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부끄럽지 않습니까? 이 재판 유죄로 일 심, 일 심처럼 했더라면 대법원 판결로 아웃됐을 거 아닙니까? 당신들 이런 판결 때문에 사법부 전체가 신뢰를 의심받고 독립성이 의심받는 수십 년간 이룩해왔던 사법부 독립 자체가 여러분 여섯 사람의 부끄러운 판사 때문에 깨지는 거 아닙니까? 당신들은 사법 역사에 부끄러운 일로 두고두고 후손들에게 욕받을 것입니다.